이번 시간은 챕터 3의 variable과 value에 대해서부터 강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과 좀 겹치는 부분이 있을 텐데 제가 구성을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구성을 좀 바꿨고요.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고 강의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R은 프로그래밍 언어이기 때문에 variable이라는 개념을 여러분이 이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variable, 그러니까 변수는 어떤 값을 저장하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R에서는 이런 식으로 꺽쇠와 마이너스 표시를 가지고 값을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이제 equal 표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숫자나 아니면 연산 아니면 이 문자도 저장을 할 수가 있고, 파이 같은 경우에는 3.14 159 이런 식으로 약속된 어떤 값이 들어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은 built-in variable이라고 해서 내장 변수, 이런 변수들을 이름을 쓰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변수를 만들 때 이런 변수와 똑같은 이름을 쓰면 안 됩니다. 변수 이름은 전에 말씀드렸지만 가독성이 있도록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러니까 x, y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코드가 길어지면 코드를 이해하기 어렵게 돼서 좋은 습관은 아니고요. 보통 이제 underbar를 써서 some data 뭐 이런 식으로 읽어도 이 값 안에 어떤, 그러니까 이 변수 안에 어떤 값이 들어가 있는지를 유추할 수 있는 그런 변수를 쓰는 게 좋습니다. 그 변수에 들어가는 값에 따라서 변수의 타입이 바뀌는데요. R 같은 경우에는 다른 언어랑 다르게 같은 이름의 함수라도 그 함수에 어떤 값이 들어가냐에 따라서 뒤에 가서 조금 더 설명을 드릴 텐데, 어쨌든 그 변수 안에 어떤 값, 타입이 어떤 타입이 들어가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숫자가 들어갈 수도 있고 logical이 들어갈 수도 있고 캐릭터가 들어갈 수도 있는데, 이런 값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 모드가 있고 그리고 구조가 있어요. 변수의 구조. 그 변수의 구조에 따라서 이제 형태가 변하겠죠. 그런데 저장되는 값들은 역시나 numeric, logical, 캐릭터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vector, 매트릭스, 데이터 프레임 이렇게 쭉 있는데 이제 쭉 말씀을 드리겠지만 들어갈 수 있는 값들의 타입은 여기 있는 네 가지가 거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구조가 다른데 구조 중에 vector 타입을 보면 가장 기본적인 데이터 구조가 되겠고요. 그리고 클래스라는 C라는 combine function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값들을 여러 개를 하나의 변수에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vector는 여러 개의 값들이 저장된 하나의 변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클래스라는 그 함수를 이용을 해서 어떤 타입의 storage mode, 그러니까 어떤 타입의 값들이 저장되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죠. 이 x에는 numerical, y에는 문자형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z에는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TF, TF, true, false, true, false에서 logical한 게 들어가 있습니다. 실행을 한 번씩 해보시면 되고요. vector들을 사용하는데 특히 numeric 형식의 vector를 만들 때 사용될 수 있는 다양한 함수들이 많이 있는데요. seek라는 함수와 rep라는 함수 두 가지를 일단 같이 실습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seek라는 함수는 시작부터 끝까지 by 몇 개씩 증가를 할 것이냐 라는 거고, 실제로 실행을 해보면 1부터 5까지 1씩 증가하면서 숫자 5개를 만들어주죠. 이 값들을 x에 저장을 하고 x를 출력해보면 x는 이제 5개의 length를 가지는 vector가 되겠고요. 이 뒤에 length out 같은 경우에는 개수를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0부터 100까지 숫자 중에 똑같은 간격으로 11개의 숫자를 뽑아라 라는 거죠. 그래서 x를 출력을 해보면 11개의 숫자들이 동일한 간격으로 뽑혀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숫자를 바꾸면 이런 식으로 딱 떨어지지 않는 숫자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rep라는 함수는 replication이라는 뜻인데요. 5라는 값을 10번을 반복을 해라 라는 뜻입니다. 뒤에 보시면 each라는 게 있죠. 파라미터 중에 파라미터 each 같은 경우에는 이 첫 번째 매개 변수에 vector 형식의 여러 개의 수가 들어올 수 있어요. 이 여러 개의 수의 각 원소들이 몇 번 반복을 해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3 이렇게 하면 1 3번, 2 3번, 3 3번. 이거를 time으로 바꿔보면 당연히 1, 2, 3, 1, 2, 3, 1, 2, 3이 되겠죠. 네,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R 같은 경우에는 이제 통계 분석용 프로그램 언어이기 때문에 다양한 숫자들을 시뮬레이션 하거나 생성을 하는 게 필요한데, 그때 여러분이 굉장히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함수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예제를 준비를 했는데요. 예제를 설명을 드리면 먼저 odd라는 이름의 변수에 1부터 100까지의 홀수만을 저장하는 예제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실습을 해보면 좋은데 seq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되겠죠. 두 번째 예제는 이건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1부터 5까지 5개의 숫자에서 2개를 뽑은 후에 더할 수 있겠죠. 근데 이 과정을 모든 경우의 수 1 플러스 1, 1 플러스 2부터 해가지고 5 플러스 5까지 모든 경우에 대해서 더한 값들을 구하는 그런 실습인데요. REP라는 함수를 사용하면 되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변수를 두 개를 생성을 한 다음에 더해가는 식으로 REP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변수를 두 개를 생성을 하고 더해가는 식으로 만들어 보면 아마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logic vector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ogic vector는 원소가 true 아니면 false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변수를 말하는데요. true, false는 R에서는 T 또는 F와 같이 동일하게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T는 1로 F는 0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logical vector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건에 대한 판단 결과를 반환할 때 굉장히 많이 나오는 값들이고 또 그런 조건에 이어지는 indexing, 어떤 변수에서 값을 뽑아낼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실제로 실습을 하면서 설명을 드리면 isNA 같은 경우에 is dot 어떤 이런 함수들을 많이 접하실 텐데요. 이거는 NA냐, 이 뒤에 오는 값이 not available이냐, 이 뒤에 오는 값이 numeric이냐, logical이냐 이렇게 질문을 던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답은 당연히 맞다 아니다, true, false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뒤에 나온 이 1이 NA냐, NA가 아니죠. 숫자가 있으니까. 그리고 numeric은 당연히 numeric이니까 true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 뒤 true도 true가 logical이니까 이 logical도 true가 나옵니다. 자, 이제 조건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요. 일단 x에 1부터 20까지 저장을 하고 그러면 x가 1부터 20까지 나오죠. 이 중에 우리가 13보다 큰 거를 찾아보겠다. 이게 부등호는 이제 그 연산자인데 연산자는 제가 뒤에 가서 몇 가지를 더 소개를 드릴 텐데 일단 x 중에 13보다 큰 거가 있냐 없냐, 어떤 거냐 이렇게 했을 때 보시다시피 각 원소의 개수만큼 true, false로 return이 돼요. 그래서 13보다 큰 숫자들만 true로 나오고 그 외에 작은 숫자들은 false로 나오죠. 자, 이게 만약에 뒤에 which와 같이 쓰인다면 x가 뭐가 나올까요? 인덱스가 나옵니다. 이 true, 그러니까 which 안에 들어가는 조건이 true인 것들의 인덱스를 반환을 해주는 함수인데요. which는 우리가 굉장히 많이 쓰는 함수라서 여러분이 기억을 잘 해놓으시면 좋고 인덱스를 i라는 변수에 저장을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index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직 여러분한테 indexing에 대한 얘기는 안 드렸는데요. 아마 뒤에 가서 나올 텐데 일단 이런 식으로 원하는 값을 뽑아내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일단은 되겠습니다. 이제 엑서사이즈 세 번째 엑서사이즈인데 이 엑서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1부터 100까지의 수를 n이라는 이름의 변수에 저장을 하고 이 중에 짝수만을 뽑아서 출력을 하는 건데요. 사실 그 indexing이라는 걸 아직 정확하게 배우진 않았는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which라는 함수를 사용을 해서 조건에 맞는 해당하는 값들의 위치를 뽑아내고 그 위치에 꺽쇠를 써서 그 위치에 해당하는 값들을 출력을 하면 되는 과정입니다.